아, 너무 재밌다.
아니 이거 이래놓고선 자기들 이 승 영 패일 수도 있거든요.
와, 이러고 이승엽이야 진짜.
아 진짜 이 더블유더블유이를 하는데 서로 막 이 패라고 지금 어필을 하는데 이래놓고 진짜 <laughs> 이 승일 수도 있어요.
제가 볼 때 이 패한 사람이 한 열 명 되거든요.
와 진짜 어떻게 될지. 결국에는 또 이렇게 패, 아, 한 팀이 한 명, 아, 한둘이 막 사 승 이렇게 되면은 일 승 삼 패 이런 사람들도 순위권에 오를 수도 있거든요. 이게 구조적으로. 그래서 진짜 혹시 모르긴 해요. 그래서 승점을 잘 챙겨야 됩니다. 그렇게 승점을 챙기려면은 소통을 좀 잘해야겠죠. 예, 아까처럼 제가 봤을 때는 아까처럼 이 힐 밴 이런 거는 안 나올 가능성이 좀 높아요. 아까 진짜 된통 당했거든요.
일단 네.
오 대 영으로.
이번 때 최고의 이슈는 아무래도 피카츄와 슈가 아닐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아, 그렇죠. 이번에 진짜 피카츄들 활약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그런데 오히려 역으로 전판에 또 피카츄 나왔으니까 이번에는 피카츄 하는 사람 없을 수도 있다.
네, 맞습니다.
<laughs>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거든요.
슈가 예, 제 개인적으로 슈가 진짜 성능픽 같아요. 맞는 것 같습니다.
예, 성, 진짜 성능 픽인데 웬만하면 안 풀어주긴 하거든요.
제가 걔가 애매할 때는 진짜 그냥 다방면으로 구린데 지금은 너무 쓰기 만, 만족스러운 그런 만능픽인 것 같아요.
예.
오, 서로 슈.
어, 서로 슈 밴에 한 팀은 피카츄를 밴 안 했고 다른 팀은 피카츄를 밴했어요. 그리고 레이센 이거 저격 밴인 것 같은데 이게
레이저를 왜 밴하죠? 아, 아, 맞네요. 티원 구마 유씨.
저격 밴인 것 같은데 이게 근데 생각하는 사람이 아닐 수도 있어요.
음,
그렇게 되면 이제 또 밴을 손해 보는 거거든요.
그쵸.
아, 그래서 이게 이런 재미가 이제 미소기 밴을 한 거는 그냥 무난한 원딜러 밴한 거 같죠? 아니면은 이번에 상대가 피카츄 밴 안 할 것 같다. 이래서 피카츄 해버리는 그런 생각을 했을 수도 있고. 예, 이거 픽이 재밌을 것 같은데.
아, 확실히 어지럽네, 이게 게임이. <laughs> 다, 다 섞여가지고.
건담이 나왔습니다. 제 최애픽이죠?
와, 피카츄 나왔어요.
아, 이카무스메 쿠루미.
어, 근데 이, 오, 야, 이거 피카츄 견제를, 와, 피카츄 견제 열심히 잘했는데 그래도 엘릭, 엘릭 이거 잘 끌었죠?
이야, 피카츄, 피카츄 근데 갈 것 같은데요?
엘릭 이거 죽나요? 아, 자인 미순하면서 이거 커버 조금 힘들거든요.
건, 아,
이러면 이노리가 꼬리가 잘려요.
이거 점점 점점 아, 아 나름 준비해 왔는데.
아, 시작은 나쁘지 않았는데 결국에는 이게 <laughs> 피카츄 때문에 밀려나면서, 와,
네, 다들 싸우기 전 계획이 있거든요. 처맞기 전까지는.
그렇죠. 이게 엘릭이 결국에는 잘린 게, 아, 엘릭을 살려주려다가 결국에는 다 같이 죽었거든요. 이노리 포지션이 위험해져가지고. 와, 진짜 피카츄 히트네.
신타로?
결국에는 또 피카츄예요. 피카츄 점사를 초반에 잘해가지고 피를 많이 갈았는데
음,
결국엔 토스를 당해서 <laughs> 게다가 타냐도 있었거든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진짜 멱살 잡고 하면 팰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안 패질까요?
와, 그러게요.
지금 이번 이번 대회 가장 큰 이슈가 아닐까 싶은데요, 피카츄.
그리고 이게 결국에는 이카무스메 엘릭 이러면은 이제 이동기는 없기 때문에 한번 물리면은 빠져나가기 쉽지 않긴 하거든요.
어, 많이 갈렸어요? 많이 갈렸어요?
오, 그래도 피카츄 많이 갈면서 여기까지.
근데 타냐가 커버. 이거 진, 진흙상상 갑니다.
개구리, 개구리 지금,
진흙상상 가면 블루팀 좋아요.
오, 야, 그래도 이거 잘 빠져나갔죠. 이러면은 마나, 마나를 많이 채운 느낌이긴 해요.
아니에요. 장기적으로 가면 이거 블루팀 좋습니다.
어, 여기서 엘릭, 엘릭, 엘릭 잘린, 잘릴 위기?
저 이거 블루팀 좋다 봐요. 근데?
어, 그래도 체력을 많이 갈았기 때문에 이거, 아, 엘릭 죽었어요.
근데 엘릭 터졌나요? 엘릭 터졌나요? 터졌어요.
그래도 아직 몰라요. 아직 지금 블루팀도 체력 상태가 안 좋거든요. 여기서 승부 보나요?
근데 난전 가면 결국 개구리는 웃습니다.
어, 어, 여기서 부활!
지금 이놀이
아, 이, 아쿠아가 부활시켰고. 여기서, 아, 개구리가 결국엔 난전의 개구리. 와, 난전의 개구리가 결국 이거를,
타냐가 근데 방금 피카츄 물리자마자 커버를 바로 해줬거든요?
아, 이, 잘 잡을만 했거든요.
너무 잘해주는데요?
그래도 피카츄 점사를 되게 괜찮게 했는데, 와,
그러니까, 그러니까 일단은 포커싱을 하거나 아니면 같이 들어가서 주요 딜러나 힐러를 잘라주거나 그 둘 중에 하나가 돼야 되는데, 그러니까 사실 딜러 힐러를 자르는 조합은 아니에요. 그 피카츄 오로지 패려고 한 건데 타냐가 지금 커버를 너무 잘해주고 있어요.
예, 그냥 너무 깔끔하게 잘하는데 진짜 마무리됐으면 또 몰랐긴 하거든요. 그게 피카츄 진짜 피 거의 십, 십도 안 남은 것 같았는데 결국엔 그걸 살아가지고,
맞습니다.
건담도 혼자 할 수 있는 딜러고 개구리는 어그로 핑퐁 너무 좋고 좋은데요, 조합?
예, 그쵸. 오, 삼 인, 삼 인으로 폭발 폭탄 맞추면서 또 들어가요.
아,
피카츄 또 들어갑니다.
근데 아, 레드팀 조합도 괜찮은데 신호가 너무 많이 갈렸어요, 초반에.
아, 근데 지금 기세가 약간 죽어가지고 그런지 시노부, 시노부 죽, 죽으니까 아, 시노부 마무리하면서
아, 아, 시노부 저렇게 하는 거 아닌데 누구죠?
아, 이것도 피카츄 분탕, 피카츄 개구리 분탕을 못 막고 있어요, 이거.
아쉽습니다.
자, 이거, 어, 그래도 개구리라도 마무리를 하면은 아쿠아? 아쿠아 좀 위치가 좀 별로 안 좋긴 한데, 아, 근데 지금 체력적으로 너무 낮긴 해요. 아, 피카츄 궁에 마무리되는 모습.
아, 너무 세요.
너무 세다.
아, 너무 아쉽다.
이거 저격밴이 제대로 들어간 것 같죠?
그러니까 시노부가 살 수 있는 <laughs> 그게 아닌 것 같아요, 사실 조합이.
<laughs>
<laughs> 시노부 빼야 돼요, 제가 볼 때. 미소기를 하는 게 어떤가.
예, 아니 근데 지금 레드팀이 기세가 너무 죽어가지고 그냥 나가지도 못하고 그냥 계속 두들겨 맞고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아, 이거 너무 참혹한데요?
아, 이거 블라인드인데 이게 조합 퀄리티가 너무 좋은데요, 블루는?
와,
그러니까 이미 서로 뭘 해야 되는지 알고 있어요.
맞아요. 이거 서로 눈빛이 통한 것 같은데.
예.
<laughs> 와,
왼쪽 팀 너무 초라해 보입니다.
예. 아, 그래서 조합을 바꿨어요.
큐일 나왔어요. 이러면 좀 더 빡세게 버틸 수 있긴 해요. 알라딘도 있어서.
알라딘을 베티처럼 쓰는 그런 느낌이긴 한데 이게 아, 이게 결국엔, 결국에는 이거 피카츄 궁이 차, 찬다고 생각을 하면 막을 사람이 없긴 하거든요. 오, 예, 예, 개구리, 개구리.
일단 쿠로미 궁을 최대한 빨리 채워야 돼요. 이 조합은 그거 말고 답이 없습니다.
예, 진짜 답 없긴 해요. 그래도 유지력이 좋긴 하거든요. 잘 비비면은 이거 좋아요. 지금 블루팀 많이 갈았어요. 레드팀이.
오, 게닌이 좋은데요?
이거 좋은데요? 레드팀 좋아요.
레드 게닌 궁까지.
이번에, 이번에 좋아요. 이번에 진짜 좋아요. 이거 투일, 투일이라서 알라딘이 죽었지만 이거 알라딘이 죽었지만 아직 힐이 있어요.
유지력은 좋아요.
이노리가 살면은 아, 자이, 자이 빗나가면서 이노리, 이노리, 어, 이노리 커버를?
유지력은 괜찮습니다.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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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으,
이노리 커버했고 이저 이거 피카츄 궁 오나요? 설마? 피카츄 궁 왔어요.
좆됐어요. 좆됐어요.
아니 그래도 아직 몰라요.
아,
아직 몰라요. 아직 힐러 있긴 해요. 아직 힐러 있긴 해요.
건담 궁이 켜져 있거든요. Q 쓰고 평타, 평타, W, 평타.
이거 혹시나 뽕이라도 한번 들어가면 어, 지금 총알 없어요. 뽕 들어왔어요. 뽕 들어왔어요. 마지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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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대.
야!
아, 한 대 마무리를 못하면서 아, 이거 바주카 맞아가지고
아, 건담 궁으로 디신까지 챙겨? 너네 이겨라.
와, 아니 진짜 이번에는 이길만 했거든요.
아, 퍼펙트, 퍼펙트.
투일 진짜 크랙이었는데 와,
아, 그러니까 이- 와, 이렇게까지 온몸 비트는데
진짜 우린 이기고 싶다, 간절하다, 진짜 이거거든요.
개구리가 잘했는데 결국 하, 너무 아쉽다.
와, 그러게요. 개구리 잘했는데
그러니까 사실 일, 레드팀 조합은 저거예요. 자인이 절대 빗나가면 안 돼요.
예, 아, 자인 빗나간 게 좀 아쉽고, 그리고 그래도 이게 유지력 싸움으로 가면서 이게 커버가 됐거든요.
그래야 딜 로스가 안 나요.
이 일이라서 이게 체력적으로는 레드팀이 유리했는데, 자, 블루팀 집중력이 좋은데요.
네.
그래서 또 조합을 바꾼 모습. 신타로 나왔어요. 신타로로 이제 피카츄 견제해주겠다. 일단 신타로가 괜찮긴 하거든요, 피카츄 상대로.
음.
어, 예, 근데 그랩 당하면서, 와, 이거 벌써 근데 구도가 안 좋아요.
어, 무레이가? 그래도 나이스. 좋았어요.
레드팀, 레드팀 지금 괜찮나요? 예, 그래도 잘 비비면서 개구리 견제 잘했거든요, 이번에.
개구리가 살았나요? 개구리가.
아, 근데 또 블루팀 타냐가 개구리 견제하면서 레드팀을, 아, 알라딘 잠깐만!
와.
알라딘 지금,
아, 아, 마음이 아프네요.
아, 이동시켰는데 이거 하필이,
아.
아, 이거 다 못 데려갔어요, 알라딘이. 어, 그래도 다크니스 궁 맞추면서, 아, 마무리를 못했습니다. 아, 아니, 알라딘 D를 이래서 쓰면 안 돼요. 알라딘 D 때문에 오히려 지금 다 못 가고 두 명만 가가지고 삼 대, 삼 대 오가, 아, 삼 대 오가 돼버렸죠. 아.